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겸이티비의 김창겸이라고 합니다. 어, 제가요 항상 말씀드리는데 제 영상은 실전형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 당장 자, 공무원 시험이라든지 아니면 한국사 능력검정시험 그리고 수능에서 직접적으로 쓰일 수 있는 자, 그런 영상들이기 때문에 도움이 당연히 된다 안 된다? 됩니다. 그러니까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고 시청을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다룰 주제는요, 음, 전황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전황. 이 전황이라는 게 뭐냐면 조선 후기에 화폐가 전국적으로 유통이 됐잖아요. 전국적으로 유통이 됐는데 정부가 계속 화폐를 발행했음에도 불구하고 시장에 돌아다니는 이 통화량, 화폐량이 부족해. 그래서 이제 화폐가 메마르는 현상, 이걸 우리가 전황이라고 하는데 왜 그랬냐면 일부의 어떤 그 세력들이 이 화폐라는 거를 재산 축적의 수단으로 이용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화폐가 들어왔었을 때 이걸 써야 되는데 그렇지 아니하고 항아리에다가 담아놓고요. 땅속에 파묻어 놓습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돼요? 흐뭇해합니다. 나는 재산이 많아. 이런 거죠. 그러다 보니까 시장에 자, 통화량이 계속 부족해지는 현상, 이게 바로 전황이었었던 겁니다. 그래서 당시에 중농주의 실학자였었던 성호 이익, 이익 같은 경우는요. 뭘 주장하냐면 폐전론, 화폐 없애자! 화폐 때문에 오히려 사치와 낭비가 조장되는 거 아니냐? 그러니까 농업 중심의 자급자족적 사회로 가자. 농민, 자영농들 육성하고 자, 이들 중심의 사회를 만들면 자, 이러한 전황과 같은 문제는 발생되지 않을 것이다. 그러니까 아예 폐전론, 화폐를 없애버리자라는 주장을 합니다. 누가요? 이익. 근데 반면에요. 중상주의 실학자였었던 박지원, 연암 박지원 같은 경우는 아니다. 화폐를 써야 된다. 국가가 부국강병이 되기 위해서는 상공업이 매우 활성화돼야 되고 그 과정에서 결국 화폐가 필요하다라는 걸 주장한 거죠. 그래서 용전론, 자, 쓸 용자, 머니, 자, 돈을 많이 써야 된다라는 주장을 합니다. 그러면 전황이라는 이 문제로 인해서 중상주의에서는 자, 용전론, 중농주의에서는 폐전론, 자, 이런 것들이 이제 주장이 되기도 했다는 거죠. 했다는 거죠. 그래서 용어 여러분들 확인하시고요. 하나 더 나아가서 추가를 해드리면 이 이익 같은 경우는요. 자영농을 육성하자는 중농주의 실학자잖아요. 그래서 중농주의는 공통적으로 자영농 육성하는 게 포인트인데 유형원이라는 아, 뭡니까? 유형원이라는 중농주의 실학자가 있었는데 유형원은 뭘 주장했었냐면 균전론이라는 걸 주장했었어요. 균전론. 그러니까 농민들한테 균등하게 토지를 주자. 근데 이익 같은 경우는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균등하게 토지를 줘봤자 게으른 농민들은 겨울 내내 뭐합니까? 동네 사람방에 모여서 투전, 그러니까 노름을 하는 거죠. 노름하면서 돈을 다 날리고 결국 이제 토지를 팔아서 또 예, 노름빚을 갚고 이렇게 이제 악순환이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토지를 그냥 단순하게 준다는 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토지를 주되 그 토지는 절대 그 누구도 사지도 팔지도 못하게끔 제한하는 겁니다. 한전제. 이게 바로 한전론, 한전제입니다. 그러면 당시 이익이 주장했었던 거는 자, 농민들이 자, 몰락하지 않을 만큼의 최소한의 면적을 영업전이라는 이름으로 토지를 지급할 건데 그 영업전으로 토지를 지급했고 이 토지는 그 누구도 사지도 팔지도 못하게끔 제한을 해버릴 겁니다. 그러면은 결국 어떻게 돼요? 몰락하진 않겠죠. 왜? 팔 수가 없으니까. 그죠?
자, 이게 이제 이익의 주장이라면 박지원 같은 경우도 토지에 관심이 있었거든요. 어, 선생님 중상주의 실학자인데요. 네, 중상주의 실학자지만 여기 있는 상업적 농업, 이 상업적 농업을 위해서 농업에 관심이 좀 있었는데 어떤 내용이냐면 이런 겁니다. 상업적 농업을 위해서는 일 인당 가져갈 수 있는 최대 면적 이만큼까지는 가지고 있어야만 농산물을 생산해서 시장에 갖다 팔고 그래야 상공업이 활성화될 수 있다. 이런 주장인데 상한선을 설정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 인당 가져갈 수 있는 최대 맥시멈. 예를 들어서 뭐 만 평이다. 그럼 만 평을 딱 제한해놓고 만 평 이상은 사지 못하게끔 제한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만 평 안에서는 마음대로 거래할 수 있겠지만 만 평 이상에서는 사지 못하게끔 제한하는, 제한하는 한전론. 그러니까 이익도 한전론이고 박지원도 한전론입니다. 근데 이게 좀 내용이 다르다는 거죠. 이익이 주장하는 한전론은 하한선인 겁니다. 영업전이라는 이름의 토지에서 하한선, 최소한의 토지. 그죠? 근데 박지원 같은 경우는 상한선을 설정해서 그 이상은 거래를 제한하는, 이게 이제 박지원의 한전론이었었던 거죠. 자, 이렇게 어, 조선 후기에 이제 중농주의와 중상주의 실학을 비교하는 문제가 시험 문제 한 문제 정도 꼭 출제가 되기 때문에 중요한 테마입니다. 이 정도 비교를 하시고요. 어, 다시 마무리한다라면 전황이라는 현상이 있었다. 화폐가 메마르는 현상. 어, 그래서 이 전황 때문에 자, 폐전론도 주장이 됐고 용전론도 주장이 되었다. 그럼 각각의 폐전론과 용전론을 주장했었던 두 학자들의 자, 또 다른 어떤 주장에 뭐가 있었다? 한전론이라는 게 있었다. 하지만 이름은 같지만 이익이 주장하는 한전론과 자, 박지원이 주장하는 한전론은 어떻게 돼요? 내용상에 있어서 달랐다는 겁니다. 하한선이냐 상한선이냐 이렇게 구분을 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마무리하고요. 자, 이제 또 다른 영상을 가지고 만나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